칠 장 예언의 은사는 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일반적인 방법이 아닌가? 로마서 십이 장 일, 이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예언의 은사는 성경을 기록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영감을 받아 말로 표현한 것과는 매우 다릅니다. 예언은 성령으로부터 예기치 않게 온 계시에 근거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계시에 인지하고 사고하며 전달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오류 가능성을 감안해야 하므로 보다 주의 깊게 선별해야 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예언이라는 영적 은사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성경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하는 일이 무오류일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대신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예언들을 분별하여 좋은 것을 취하라고 가르칩니다. 실제로 성경은 회중이 모였을 때 하는 시적절한 말들이 매우 유익하다고 덕을 크게 세운다고 가르칩니다. 예언의 역할을 과대평가하는 위험성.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이러한 예언의 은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일반적인 방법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떤 새로운 영적 실재를 발견하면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그 기능에 과대평가하도록 만드는 경우가 흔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예언의 경우가 그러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오늘날 말씀하신다면, 우리가 그렇게 느끼기 시작한다면 직업이나 배우자, 투자, 구매, 여행 계획을 세울 때 하나님의 뜻을 아는데 이것만큼 확실한 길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는 금세 지혜와 통찰력, 이성이라는 단어 대신 거의 모든 일에 대해 하나님께서 이것을 하라고 말씀하셨다라는 식으로 말하게 될 것입니다. 예언의 은사를 무척이나 신뢰했던 바울도 계속해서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아서 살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부추기지 않았다는 점을 몇 가지 예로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의 삶은 여러 결정들을 어떻게 내렸나? 예를 들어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여기서 생각한다는 말은 판단하다는 의미입니다. 빌립보 교회에 에바브로디도를 보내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계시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필요와 상황과 성경의 원리를 판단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 확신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또 다른 예로 고린도전서 십육 장 사 절에서 바울은 자신의 계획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합당하다는 말은 들어맞다 또는 가치가 있다는 뜻입니다. 바울은 그 결정이 맞는 것인지 묻습니다. 그는 예언적 계시에 의존하기보다 상황을 보고 자신이 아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비추어 무엇이 적합하고 합당한지를 냉정하게 평가했습니다. 바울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같은 방식을 구합니다. 몇몇 사람과 논쟁에 휘말린 고린도 교회를 향해 예언을 구하라고 충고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바울은 일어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일상적인 삶의 과정에서 사용되던 영적 지혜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언에 대해 열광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예언은 우리가 매일 내려야 하는 수백 가지 결정들을 판단하는 일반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 왜 이런 식으로 일들을 계획하셨나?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제 생각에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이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영적 지혜가 아닌 외적 계시를 기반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부패한 사실을 깊이 다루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종이 정말로 주인을 사랑하거나 본받지 않으면서도 그 명령을 듣고 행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만일 주인이 종에게 자신이 원하는 일을 자세히 알려주지 않고 그저 이제 가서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잘 선택하러 행하라고 말한다면 종은 주인이 정말로 어떤 분인지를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마음과 생각이 주인과 얼마나 닮았는지를 많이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원하십니다. 단지 외적으로 지시를 따르는 것만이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예수님이 보시는 방식으로 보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원하고 예수님이 평가하시는 방식으로 평가하고 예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싫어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뜻을 행하라고 요청하시면서도 내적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변화의 모든 과정이 단시일 내에 이루어지게 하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것의 세 가지 중요한 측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이 사실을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구 장에서 십일 장에서 무거운 신학적 문제들을 다루던 것에서 크게 방향을 돌려 십이 장에서 십오 장에서는 실질적인 측면을 다룹니다. 그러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기본적인 수단으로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혹은 입증하는 정신적 능력에 관해 언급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구절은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것과 관련해 중요한 세 가지 측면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합니다. 즉 조사하고 평가해서 받아들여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두 번째는 이러한 조사와 평가와 수용이 그리스도인의 마음에서 수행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분별하도록 하라. 그리스도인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합니다. 세 번째로 이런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마음이 새로워져야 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분별하도록 하라. 보통 인간의 사고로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조사하고 평가하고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왜 예언을 그분의 뜻을 아는 일반적인 방법으로 삼지 않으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그렇게 하셨다면 마음이 새로워져야 한다는 이 중요한 필요를 축소시키거나 아예 외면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외적으로 몇 가지 규칙이나 몇 가지 예언을 따르는 사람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이 세상과는 전적으로 다른 사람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이 생각하시는 대로 생각하고 그분이 보시는 대로 보고 그분이 느끼시는 대로 느껴서 그분이 선택하시는 방식에 따라 선택하는 마음을 소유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이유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각은 나중에 하고 예언의 메시지나 들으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음, 생각이 변화하고 달라지고 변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을 변화를 받아. 어떻게 마음의 변화를 받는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식으로 변화될까요? 어떻게 해야 마음을 새롭게 하여 세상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방식으로 선과 악을 유익하고 해로운 것을, 아름답고 추한 것을, 진실하고 거짓된 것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 성경적인 네 가지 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새로워져야 한다는 필요를 자각하라. 먼저 우리 마음을 혁신해야 함을 깊이 자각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십팔 절은 우리가 이렇게 새롭게 지-, 되지 않으면 어떤 모습일지를 말해줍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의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우리 마음을 깊이 혁신해야 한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허망한 생각의 뿌리는 굳어진 마음에 있다 있기 때문입니다. 굳어진 마음이라는 뿌리에서 끔찍한 열매가 맺힌다는 바울의 생각을 자세히 살피면 이렇습니다. 굳어진 마음은 무지를 일으키고 이러한 무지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게 하며 이러한 분리는 총명을 흐려 이해를 어둡게 만들고 이러한 어두움에 있을 때 인간은 자기 마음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허망하게 사용합니다. 인간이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마음은 무엇이 좋은 것인지 알지 못합니다. 어둠 속에서 파멸의 벼랑을 걷는 천재처럼 굴러떨어지고 맙니다. 명석한 두뇌를 가진 수많은 사람들이 너희들의 생각은 아무 쓸모가 없었다. 나는 너희들을 알지 못한다 라는 마지막 선언을 듣는 것만큼 비극적이고 고통스러운 모순이 또 있을까요? 따라서 마음을 새롭게 하는 첫 단계는 우리의 마음과 정신이 깊이 새로워져야 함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 성령을 의지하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새로운 마음으로 가는 두 번째 단계는 성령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도서 삼 장 오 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였느니라 고 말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새롭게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성령이 하시는 초자연적이고 신적인 역사입니다. 예언의 은사를 통해 주시는 성령의 계시만큼이나 아름다운 일입니다. 또한 사탄은 점술과 마법으로 예언을 흉내낼 수는 있지만 의와 거룩함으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일은 흉내낼 수 없습니다. 이 점에서 예언보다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성령의 주된 역사는 하나님의 뜻에 대한 예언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뜻을 알고 사랑하는 새롭고 거룩한 사람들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음을 새롭게 하는 두 번째 단계는 성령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아닌 성령께 겸손히 의존하십시오. 삼. 영적 이해력을 위해 기도하라.
성령께서 영적 이해력을 주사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바울이 자신이 세운 교회들을 위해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가 교회들을 위해 반복해서 기도한 이유도 여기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빌립보서 일 장 구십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지식과 총명으로 사랑을 풍성하게 하는 목적은 탁월한 것을 조사하고 평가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함입니다. 바울은 기도로 그것을 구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도 보십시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채워지기 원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것이 우리 마음이 바라는 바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영적 지혜와 총명이 필요합니다. 즉, 심령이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그치지 않고 이것을 구하려 합니다. 따라서 새로워진 마음으로 나아가는 세 번째 단계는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십시오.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사. 하나님의 영광에 초점을 맞추라. 네 번째 단계는 하나님의 영광에 관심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에 대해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주님의 영광을 바라볼 때 우리는 변화됩니다. 우리는 보는 것을 닮아갑니다. 평소에 가장 많이 보는 것을 닮아가기 마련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은 환난에 경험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날마다 속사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사람이 새로워지는 이러한 새로움은 모든 헛된 영광을 자랑하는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나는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들을 바라보는 데서 가능합니다. 결론. 이제 결론을 내리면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예언의 은사는 소중하고 신앙에 도움을 주지만 하나님의 뜻을 아는 일반적인 방식은 아닙니다. 일반적인 방식은 새로워진 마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조사하고 평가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마음이 새로워져야 할 필요성을 크게 느낍니까? 성령의 역사를 믿습니까? 영적 지혜와 총명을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합니까? 성경에 나오는 영원한 것들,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을 꾸준히 바라봅니까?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이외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러분은 이렇게 하십니까? 밤낮으로 하나님의 법을 묵상하십니까? 이것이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는 보는, 것, 보는 것을 닮아갑니다.